안녕하세요. 마음을 요리하는 힐링 부엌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며칠 전 어버이날 이렇게 예쁜 꽃다발을 사위에게 선물 받았어요. 저는 결혼과 동시에 두 딸만 연년생으로 얻고 찰나처럼 결혼 생활이 끝나버렸기에 남자로부터 꽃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laughs> 그런데 요즘 젊은 남자, 우리 사위한테 예쁜 꽃다발을 주기적으로 받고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은 화실에 가야 하는 날이라서 아침 일찍 빵집에 가서 막 나오는 맛있는 베이글을 구입해 왔습니다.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동기들과 함께 나눠 먹으려고요. 두 딸들이 독립한 요즘 저는 짬을 내서 화실에서 그림을 배우고 있는데요. 그림 그리는 일이 또 얼마나 행복한지 그 몇 시간 동안 계속 입꼬리가 올라가져 있는 거예요. 그림 그리는 것도 너무나 좋지만 함께 그림을 배우는 동기들과의 소소한 수다와 교제도 제 행복감에 한몫한답니다. 샌드위치와 소소한 행복이라는 주제로 어떤 원고를 쓸까 고민하다가 오래전에 관심 있게 읽었던 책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서인국 교수님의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의 한 줄 요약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맛있는 것을 먹는 것, 그것이 행복이다 입니다. 이천 년 전 철학자들에 의해 논의되어 온 행복이 의식적인 이성적 접근이었다면 저자가 주장하는 행복은 생각이 아니라 동물적 본성에 가까운 즉각적 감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감정을 쾌와 불쾌로 나눌 때 행복감은 쾌의 정서를 더 많이 자주 느끼는 상태라는 겁니다. 기쁘다, 재미있다, 통쾌하다, 즐겁다, 신난다, 좋다. 이런 감정들이 모두 쾌의 재료들이고 행복감의 원천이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긍정적 정서라고 하지요. 행복의 핵심은 이런 긍정적인 정서를 일상에서 자주 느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조상인 최초의 인류, 호모사피엔스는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사냥했고 기회가 생길 때마다 짝짓기에 힘을 썼는데 그 행위는 자아성취도 아니고 어떤 목적이 있어서도 아니었던 겁니다. 다분히 동물적인 행위일 뿐인 거죠. 그냥 고기를 씹었을 때 남녀가 살갗을 부비고 짝짓기에 강렬한 경험을 했을 때 한마디로 굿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은 이 강렬한 기분을 또 느끼기 위해 일평생 사냥을 했고 이성찾기에 전념했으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유전자를 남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복은 인간이 진화 과정에서 생존을 위해 경험했던 그런 것들의 감정적 산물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이 삶을 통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표가 행복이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적 행복에 다소 반기를 드는 듯한 그의 주장은 행복에 대한 새로운 통찰인 것 같습니다. 목적론적 행복관 관점에서 행복을 논할 때 우리는 흔히 무엇인가를 성취하고 얻었을 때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행복을 그런 관점에서만 논하게 되면 우리들은 크고 작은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야만 하는 고단한 삶을 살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살갗을 부비는 행위와 맛있는 것을 어금니로 씹어먹으면서 느끼는 이 본능적인 행복감만으로 살아갈 수도 없잖아요. 저의 결론은요? 인간이 느끼는 본능적 행복감, 여기에 삶을 성장시키는 크고 작은 경험들이 더해질 때 우리는 완전한 행복감을 느끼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행복감은 휘발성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래서 빈도가 중요합니다. 자주 행복감을 느껴야 하는데 그게 또 내 맘대로 안 되는 일이기에 다분히 의식적이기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전에 읽었던 안녕 지선아라는 책의 저자 이지선 교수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녀는 음주운전자의 사고로 인해 전신에 삼 도 중화상을 입고 서른 번이 넘는 대수술을 감행하면서 그 절망의 순간에 살아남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감사거리를 찾았다고 하더군요. 남아있는 손가락으로 옷의 단추를 직접 끼웠을 때 감사했고 거울을 볼 수 있는 눈이 남아있어 감사했다고요. 이러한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서 부정적인 정서가 긍정정서로 바뀌고 불행을 행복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행복의 기준이 다른 누군가의 눈에 비춰지는 저는 어쩌면 행복할 건덕지가 한 개도 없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소소한 것들을 의식적으로 감사하다고 생각하니 행복이 뭐 큰 게 아니더라고요. 커피콩을 그라인딩할 때 코끝에 전해지는 원두의 향에서 렉이 걸리는 통에 아예 편집을 못하고 있었는데 딸이 미대 다닐 때 사용했던 그나마 사양이 좋은 노트북을 get했을 때, 입구에서 가까운 주차 장소를 발견했을 때, 삶에서 스쳐 지나가는 수많은 소소한 행복의 순간들을 의식적으로 감사하다 생각하면 또 그게 행복감을 주더라고요. 오늘도 좋아하는 그림을 배우면서 동기들과 정신적인 살갗을 부벼대며 맛있는 것을 함께 나눠 먹으며 행복한 에너지를 좀 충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들 보내세요.
이렇게. 음. 와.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굵게 갖고.